여기는 기상이야, 기상. 옛날에.
제 동생 이름은 취침이냐 이런 놀림을 받아요.
어딨어?
중학생 남자애들은 그 정도 하면 그래도.
딱 그 정도 수준.
Hello. 대본회의. 이 정도면 맞지?
여기 있잖아요.
이 정도면 맞지?
여기 있잖아요. 고민 중이에요.
벗어.
네.
넥타이 풀고. 찍잖아. 네 컷 찍었어, 나.
아, 성무당이 사랑합니다.
어? 됐죠?
고민 중? 고민 고민.
고민정 의원님, 뭔 고민을 이렇게 해요?
우리 백신 접종 맞읍시다. 뭐 이런 거.
그 다음에
백신 맞읍시다.
다시 하겠습니다.
고민 해결?
고민 해결!
해결! 진짜 끝!